뿅. 얘가 뭐냐면 스프링 파루죠. 스프링 파루가 꽃이 활짝 폈는데 왜 밑에서 또 올라오고 있어요. 이 옆에도 또 올라오고 있고, 이도 올라오고 있고. 꽃이 이런 애들은 꽃이 잘 핍니다. 그리고 향도 있고. 이런 애들이 향이 집에서 안 난다 그러면은 놓아둔 자리를 한번 바꿔보세요. 그러면은 향이 날 수도 있으니까. 얘네들은 이제 향이 나고 안 나고 그런 품종이 아니고 조직 배양으로 이제 똑같은 그 엄마에서 분리되어 나온 새끼들이라서 걔네들이 이제 클론이에요. 클론. 복제품 일종의. 그러면은 얘네들이 클론인데 얘는 향이 나고 얘는 향이 안 나고 그런다면은 외부 요인에 의해서 향이 안 나고 나고 그러는 거겠죠. 이 향이 얘는 괜찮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걸 보여드리려고 사실 켰어요. 오돈토 빨강색. 아, 얘가 초점이 맞나? 네. 얘가 정확히는 오돈토 글로썸이라고 그러는 건데, 아, 이게 햇살이 좋으니까 동지가 지나면은 햇살이 점점점 좋아진다고 그랬잖아요. 그럼 이제 식물들이 같은 저온이라도 좀 더 이제 해가 길어지는 거를 얘네들이 느껴. 그러면은 물건이 좋아지는 타이밍이 됩니다. 그래서 혼자 이렇게 했는데 다른 애들도 이렇게 했는데 얘는 이제 먼저 펴가지고 그럴 것 같지 않은데 다른 애들은 이제 저온에서 충분히 시간을 둬서 이거 보세요. 야, 지금 몇 개인지 세봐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이제 두 개긴 한데 어쨌든 엄청 이제 길게 나왔죠. 여기 있는 게 다예요. 여기 있는 게 다지만 그래도 필요하신 분은 문자를 하시면 되고. 아, 그리고 버드로즈 가져가신 분들 중에 버드로즈 꽃대가 요거가 꽃대거든요. 요거 이렇게 된 거, 이렇게 나온 게 꽃대인데, 긴기아남이 여기에서 어떻게 꽃대가 분리가 되는지 한번 보여드려야겠네. 여기 요거가 레드 스플래시인데 이렇게 된 거에서 점점점 갈라지다가 결국에는 이렇게 해서 꽃이 얘 혼자서 빨리 나오느라고 두 송이만 폈어. 이 타이밍에는 물을 잘 주시는 게 좋습니다. 긴기아남은 온도가 이제 5도까지도 버틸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물을 줘서 얼 정도의 날씨가 아니라면 물을 충분히 주셔서 잘 키워주시는 게 좋습니다. 얘는 여기 밑에 새촉이 나오는 것도 있어. 워낙에 잘 커서. 대명석곡도 여기 있네 마침. 또 대명석곡 많이 나온 거를 또 보여드릴 건데 얘는 6대짜리라고 적혀있네요.
얘는 두 개가 먼저 나왔는데 여기 밑에서 또 이제 받치는 게 있으니까 얘가 이거 하나만 한 송이만 하면은 한 송이 하나는 이렇게 꽃이 오래 가지 않지만은 얘는 딸린 식구가 워낙에 많기 때문에 이거 다 피는데도 한 달, 얘네들이 이렇게 순차적으로 올라오는데도 한 달, 뭐 그렇게 해가지고 진짜 오래 보실 수 있다. 근데 이제 순간적으로 한꺼번에 확 피면은 그것도 이제 그거의 멋이 있겠죠. 근데 또 길게 보고 싶으신 분들은 순차적으로 피는 게 또 유리할 수도 있어요. 아, 바케리아. 바케리아가 하나가 여기 있네. 얘는 이거는 어저께 싸다가 끝에가 분질러진 애예요. 바케리아가 35,000원짜리 아니면은 묵은둥이가 35,000원짜리인데 이게 35,000원짜리인데 이게 끝에가 부러졌으니까 안 부러진 것도 있어요. 여기 안 부러진 거 25,000원짜리 30,000원짜리는 이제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 25,000원짜리는 없어요. 30,000원짜리 한 두 개 정도가 있는데 그것도 이제 주문하신 분들이 있으니까 35,000원짜리인데 이제 끝에 나간 거라도 필요하신 분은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드릴게요. 이렇게 하고, 우리 어머님 영상 찍으니까 잠깐 나와주세요. 네. 이거는 이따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렐리아를 이렇게 보려고 왔어요. 아, 여기 온도도 마침 나오네. 지금 온도가 날씨가 좋으니까 24도가 나와요. 그리고 습도는 50도 나오고. 지금 이제 시간이 2시 45분, 3시가 조금 안 됐는데, 이제 온도가 점점점 낮에 온도가 좋아지면은 얘네들도 그 식물이 기분이 좋겠죠. 렐리아 향, 어떤 향인지를 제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렐리아 향이 그 베르가몬 홍차 향 아세요? 홍차 향. 네, 홍차의 그 향긋한 향이 이렇게 납니다. 아, 이게 달콤한, 그러니까 홍차가 이제 달콤하면서도 그 쌉싸름하면서도 약간 우아하고 고급스럽고 그런 향이 나잖아요. 그런 향이 나요. 근데 이게 달콤한 향보다는 홍차의 그런 그, 막 홍차 향이 어때요?
약간 톡 쏘는 향인가?
톡 쏘는 향? 어쨌든 홍차의 향이 향긋하지.
그러지.
홍차도 이제 향을 즐기는 거니까 홍차의 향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좀 직관적이죠. 초콜릿 향. <laughs> 근데 홍차의 향이 납니다. 아, 이게 저희가 열심히 키워가지고 보급을 많이 할 수 있으면 또 좋겠네요. 또 크리스마스가 있고, 얘는 옐로킨이에요. 옐로킨이 늦게 나온 거가 지금 핀 게 있네요.
크리스마스. 야, 크리스마스 여기 꽃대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대. 보이는 것만 다섯 대. 여기 뒤에 요것도 여섯 대. 이게 10월 31일 분갈이 했다고 써있네. 작년에 한 것 같아요. 지금 거의 두 달이 넘은 거죠. 두 달하고 열흘 정도. 그리고 이거 환타지아. 환타지아도 왜 이렇게 찍어드리냐면은 환타지아를 물을 잘 주셔야 돼. 왜 물을 잘 줘야 되냐면 얘도 대명석곡하고 똑같아요. 얘도 이제 딸린 식구가 많잖아요. 이거 한 대에 지금 요 줄기 하나로 얘 지금 대체 몇 명을 먹여 살려야 되는 건데, 예? 얘네들도 물을 말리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돼요. 요 타이밍에는 이제 겨울에는 물을 조절을 해서 주셔야 되는데, 이 동지가 지나고 난 이후로는 이제 온도가 점점 좋아지기 때문에 낮 시간에 따뜻한 날들이 좀 있어요. 그러면은 이런 따뜻한 날에, 베란다 기준으로 따뜻한 날에는 이렇게 물을 주시고, 물 준 다 직후에 환기하시면 안 되고, 물 좀 마른 다음에 어느 날은 물 주고 어느 날은 환기하고 뭐 그런 식으로 해서 날짜를 맞춰서 이렇게 하시면 되고, 예, 밤송이 하나를 딱 하고 이렇게. 아, 이것도 보여드려야겠다. 아, 보여드릴 게 너무 많아요. 우리가 그동안 바빠가지고 영상을 못 찍고 막 그랬는데, 얘는 영민 오렌지입니다. 색깔이 너무 강렬하죠, 강렬. 얘를 뭐라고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 그 당근에 딱 그 오렌지색인데 당근도 이렇게 선명한 당근은 없어. 야, 이게 그 휴대폰 좋으신 분들은 이게 선명한 게 보이려나 모르겠네. <laughs> 휴대폰이 안 좋으신 분들은 자제분들한테 좀 좋은 거 좀 사달라고 그러세요. 세월낚는 농부 봐야 되니까. 이렇게 하고, 얘가 카틀레아 이름이 딱히 있는데 이름을 저희가 모르고 가져와서 그냥 레드라고 이렇게 합니다. 레드. 그러면은 밑에 나이를 꽤 먹었죠? 작년에 팔았던 애들인데 얘가 너무 꽃이 너무 잘 펴. 이렇게 다 피고 지잖아요. 지고 나서 이걸 안 잘랐는데 카틀레아인데 여기서 더 나오는 거야. 더 나와. 여기서 또 나와. 그러니까 그 트롬니아가, 이게 트롬니아가 있는데 트롬니아가 꽃이 진 다음에 옆에 가지 쳐가지고 또 나온다고 그랬잖아요. 얘도 그래. 얘도 카틀레아인데 신통방통한 애입니다. 그래서 향은 없어요. 향이 없으니까 그런 게 있겠죠. 대신에 얘도 이제 선명하게 약간 펜지랑 비슷하게 생긴 것 같기도 하고, 에피덴드로가 이런 성질이 있다 그랬잖아요. 얘도 그런 성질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워낙에 잘 펴서 얘는 몇 대야? 얘도 3대가 올라오고 막. 이런 애들은 이렇게 키가 큰 애들은 또 이제 이거 나름 매력 있어요. 얘네들은 이제 하나만 했을 때가 아니고 좀 그 여러 개를 재배하거나 이제 그 따뜻한 지역에서는 따뜻한 데나 온실 같은 데서 이제 바닥에다가 재배를 하면은 이렇게 위를 확 올라와서 딱 그 멋있는 군생의 그런 멋있는 모습을 보일 수 있는 그런 난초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근데 이거 하나만 키워도 매력 있죠? 아, 얘가 내가 혼자서 키우려니까, 혼자서 들려니까 안 보이네. 이거 아까 이거 엉팡 부작을 해놓은 게 있네. 엉팡도 근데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한번 나오면은 또 나오는지는 제가 이제 어머, 아이고 너 왜 이러니? 또 나오는지는 제가 확인을 못 해봤어요. 근데 제가 생각할 때 또 나올 것 같아. 아니. 아니. 아우, 얘가 이제 헷가닥 돌아가가지고 카메라가 다시 켰어요. 엉팡 설정 잠깐 설명하면, 얘도 이제 젠킨시랑 이제 친척이잖아요. 한 가족이야. 친척보다도 거의 한 가족인데 부모 자식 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얘도 이제 꽃도 비슷한 꽃이 피고 발브가 조금 더 크죠. 대신에 얘네들을 한번 이게 꽃이 나오고 나면, 이 발브에서 나오고 나면은 또 나오는지에 대해서 물어보신 분이 있는데 또 나오진 않을 거예요. 근데 얘는 어느 정도 크기가 되면은 새촉이 워낙 잘 나와서 꽃을 많이 볼 수 있어서. 뭐 하세요?
야,
렐리아 향이 무슨 향인지 알아?
렐리아 향이?
응. 걔는 향 안 나잖아.
이건 눈으로 향 나는 거야.
네, 향이 안 나요. 렐리아 향, 홍차 향 나요. 홍차 향.
홍차 향이야?
배우세요.
티야?
고급스러운 아쌈티의 향이 납니다. 네.